강원도 치악산 끝자락에 엄청난 부자가 살았다. 이 집은 워낙 잘 살아서 아는 사람도 많은 데다가 강릉 가는 길목에 있어 여행객들이 지나가다 들리곤 했다. 그래서 부잣집 식구들은 늘 손님 맞이에 시달렸다. 아이 참네. 내가 어중이 떠중이 먹여주려고 큰 부자가 된 줄 아나. 차라리 내가 거지면 말을 안 해요, 안 해. 가만 보면 여기가 주막인 줄 알고 며칠씩 묵어가는 멀쩡한 인간들도 많다니까. 거기다가 이렇게 찾아오는 손님들 먹여주고 재워주고 노잣돈까지 쥐어주다가는 진짜 있는 재산 다 날리게 생겼어. 아유, 그러게요, 여보. 어제는 어떤 손님이 기껏 차려준 상에 반찬 투정을 하고 있더라니까요. 오징어를 먹고 싶다나 뭐래나. 아우, 진짜 주먹으로 얼굴을 오징어로 만들어 버리려다가 참았다니까요. 허허, 그 양반 그거 큰일 날 뻔했구만. 울 마누라가 얼마나 무서운데. 난 아직도 작년에 자네가 때린 아구가 아물지 않아서 지금도 물을 마실 때마다 입 옆으로 물이 새는데. <laughs> 이 양반이 이 양반이 아주 비꼬기는? 아니, 그거는 당신이 복자, 꼭 계집종하고 놀아는 탓이잖아요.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또 열받네? 여보, 이리 와봐요. 예? 빨리 안 와? 두 내외는 매일같이 손님 맞이에 시달려서인지 늘상 불평불만으로 가득 차 있었다. 그러던 어느 날, 이 집에 한 스님이 찾아왔다. 부자는 이때다 하면서 스님에게 하소연을 했다. 아, 스님, 우리 집에 날마다 손님이 끊이질 않아 식구들이 너무 살기가 힘듭니다. 혹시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있을까요? 스님은 무척이나 난감해하며 대답했다. 불자님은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집이 부잣집이고 좋은 기운을 갖고 있어서 먼 곳에서도 그 기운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찾아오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 그들을 내치지 마시고 가진 것들을 내어주면 앞으로 큰 복을 받을 것입니다. 하지만 그 말은 부자가 원하는 대답이 아니었다. 그 후로 며칠 뒤 이번에도 한 스님이 찾아왔다. 부자는 저번과 마찬가지로 스님에게 하소연을 하면서 손님들이 오지 않게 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했다. 그 말을 들은 스님은 말했다. 마침 좋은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맨입으로 말하기가 좀. 부자는 그 말 뜻을 알아차리고는 장롱에서 백냥을 꺼내 스님에게 건넸다.
스님은 그것을 옷소매에 감추고는 말했다. 이 집은 땅의 기운이 강한데 그것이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사람이 오지 않도록 하려면 그 기운을 끊어내야죠. 특히 저기 왼쪽 자총령에 해당하는 자리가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으니 그것부터 딱 끊어내면 될 것입니다. 그러면서 치악산 산줄기 중간 언덕에 땅을 파내야 한다고 말했다. 다음날 부자는 일꾼들을 이끌고 산 중턱에 올랐다. 그리고 그들에게 땅을 파내라고 지시했다. 그렇게 땅을 파기 시작한 뒤 며칠이 지나자 신기하게도 집을 방문하는 손님들이 점점 줄기 시작했다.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무도 오지 않게 되었다. 손님이 한 명도 오지 않게 되자 부자는 기분이 좋았다. 부인 역시 손님들에게 내갈상을 차리지 않게 되어 마음이 편안했다. 하지만 손님이 오지 않기 시작하고 나서 이상하게 하는 일마다 제대로 되지 않았다. 그리고 사정이 갈수록 어려워지더니 그 많던 재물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급기야 집안이 쫄딱 망해버렸다. 손님들을 내쫓기 위해 산에 좋은 기운을 끊어버린 어리석은 부자의 최후였다.